구독과 좋아요,
알림.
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온유라 삼촌 했다. 어, 머리가 완전 난리 났네. Afterworks fishing Let's go! 안녕하십니까, Afterworks Fishing입니다. 와, 오랜만에 청평 라인에 나왔습니다. 사룡리 쪽으로 나왔습니다. 사룡리 쪽으로 나왔고, 진짜 오랜만에 오네, 청평은. 이 안에 너무 좋아 보여서 안쪽으로 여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캐스팅하기가 너무 불편하다. 제발. 와, 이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내가. 거기에 돌바닥이 엄청 괜찮은 데가 있다 그랬어. 넘어가면 본류대. 지금 본류대가 날 것 같아.
이게
길인데 이거 지금? 길 아니야?
맞아.
아, 좋아. 재밌어. 좋아. 어우, 무섭다. 오싹하다. 어.
펜션이라고 할까?
어.
와, 이거 뭐야?
오, 이런 곳이 있었구나. 우샤. 쪼는 느낌. 일로 와봐. 보기는 하는데 와서 막 돌거든? 여기 바로 앞에서. 사자 초반 정도 되는 애인데 여기 왼쪽에 보이지? 예, 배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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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데?
여기 알짜리. 사자 초반? 계속 빠져. 공격 안, 어. 공격 안 하고. 근데 와서 보거든?
야, 너 그거 왜 이렇게 커?
응? 이거 일부러 알짜리 하려고 빅베이트야.
어, 어, 되게 컸는데?
저거 또 왔잖아, 지금. 또 왔잖아.
어, 어, 왔다, 왔다. 어, 엄청 크다. 어, 와봐.
별로 안 큰데? 왔다가 빠지고, 왔다가 빠지고.
어, 또 빠졌다. 알짜리야?
어, 알짜리 여기. 딱 알짜리잖아. 여기만 하얗잖아.
하얗더라?
이거 하얗잖아, 여기. 여기만.
어,
제 수컷 배스야.
어, 큰데?
근데 어디 있어?
가짜 될, 어, 야, 또 왔다, 또 왔다. 형, 여기 봐봐.
이거 바로 앞에 있다. 이번엔 몸을 쳐버려야지.
빠져. 겁쟁이야 쟤. 근데 먹지를 않아. 그러니까 때리지도 않고 그냥 이 지켜만 봐.
또 왔다.
응.
칠 것 같은데?
어, 약간 화는 났어 지금.
아, 뭐 계속 빠지네?
응. 고민을 하나 봐.
아, 알짜리 재밌네. 알짜리 또 없어, 어디?
<laughs> 알짜리 있을 것 같아.
알짜리가 재밌어.
알짜리가 <coughs> 보면서 하는 낚시니까 사이트 피싱이니까 재밌지. 아, 보여. 어, 보여, 보여.
저 사자 돼 보이잖아.
음, 한 그 정도 돼 보여. Scooper frog로 저 앞에, 요 앞에 배스들을 한번 frog game으로.
야, 여기 배스 엄청 많아.
배스가 봤다. 배스가 봤다. 배스 봤다. 내 frog 위에 있다.
어, 그럼 니 밑에 있네.
응, 밑에.
안 먹네, 근데.
근데 확 왔었어.
어, 저기 좀 왔네.
응. 다시. 야, 혜성아, 몸 좀 숨기고 하자.
어?
몸 좀 좀 낮춰서 하자. 이게 보여. 얘 우리가 보이는 것처럼. 조심해. 지금
저 큰 애 하나.
배스가 보이는데 scooper frog. 오, 내 거 때렸다. 먹었다. 나이스. 벌레 패턴.
나도 벌레 하나 줘.
오. 오케이. 우! 벌레 패턴입니다. 저쪽 앞쪽에 나무 쪽에 떨어지자마자 엄청 shallow거든요. 지금 한 여기 한 사십, 사십 센티미터 될라나? 아무튼 저쪽에 떨어지자마자 멋있게 먹어진 조그만 배스. 다시 scooper frog daddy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 형 두 마리 있잖아. 보여? 요 앞에, 요 앞에 있잖아.
크다, 저거.
봐봐. 얘네들 가잖아?
정신이 없는데?
아니야, 지금 못 봐서 그래. 빠진다.
내가 이 앞에 있는 거 잡아봐.
내 거 보고 있어 지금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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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
온다, 온다. 간다.
간다. 아, 이런 애들이 bite 하는 것까지 딱 보이면 진짜 재밌을 텐데, 그지? 저런 나무 사이에 붙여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심지어 저기 저 끝에
음, 저기다 딱 붙여서 바로 falling bite 받아 먹었어.
아, 알짜리 무조건. 그렇게.
은엄폐 해야 돼 여기. 아, 요쪽으로 한번 던져보고 싶은데.
오, 물었다. Nice, nice.
Nice! Nice! 양형! Good!
Nice, good, good.
오! Landing 형! 잘해. 어, 야, 사이즈 좋아.
조용히 잡아, 근데.
어이! 오.
형 뭘로 했어?
센코.
센코로? 야, good size. 봐봐, 보여주세요. 어떻게 잡았죠?
저기로 던져 수초 옆으로 지나가가지고 센코를 끌고 왔습니다.
어, 수초 옆을. 네네네. 와, 한 삼 자 중반 되는 건강한 배스가 나왔네. 입질. 왔다. 우와, 사이즈 된다. 와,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 앞에 커버 쪽에서, 커버도 아니지, 그 이 나무 사이에 한 수심 한 오십 센티미터?
아, 오십사.
오십도 안 될 것 같아. 그 앞에서 지금 나왔는데, 어, 그래도 오늘 잡은 애 중에 제일 크다. <laughs> 내가 잡은 애 중에 두 마리밖에 못 잡았지. 요 비비비 버그 요 웜으로 처음 잡았는데 텍사스 리그로 요 앞에서 잡았습니다. 나무 가지 사이에 약간 들어가 있는 데가 있었는데 그쪽에서 shaking 바로 먹진 않았고 조금 액션을 주니까 여지없이 쭉 빨고 들어간 암컷 개체입니다. 살짝 초반인데 산란을 끝내서 아직 체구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Nice fish. 우와, 아주 재밌는 포인트네.
왔습니다. 오케이. 우와, 사이즈 좋다. 오케이. 우! 비비비 버그로 나온 요 앞에 요 얕은 수초대에서 아, 한 사자 중반 정도? 사자 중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안 먹고 shaking 액션에 툭 하더니 가져간 산란을 다 끝낸 암컷 개체 같습니다. 아우, 힘을 엄청 잘 써줘가지고 아주 재밌게 재밌게 잡았습니다. 나이스. 청평 살아있구만. 아, 이 둘레길 너무 좋다. 힐링되는 기분입니다.